과천시 지식정보타운 핵심 입지에 신규 공급되는 과천 렉서는 지난 7월 10일 당첨자 정당 계약을 하고 미계약분에 대해 분양을 돌입하였습니다. 과천 렉서가 들어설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안양과 의왕, 판교, 강남을 잇는 주요 교통시설이 위치하여 있으며 지식산업 클러스터의 중심축으로 서초구와 인접한 중강남의 입지와 호재를 모두 갖추고 있어 주거 선호도가 매우 높은 편인데요. 이러한 희소성 높은 입지에 들어서게 되는 과천 렉서의 현장은 과천시 갈현동 지식정보타운 상업 1-1블럭에 위치하여 지하 7층부터 지상 15층의 규모로 생활형 숙박시설 92개 호실과 오피스텔 136개 호실, 근린생활시설로 구성된 총 228개 호실을 공급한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건축미와 세련된 조형미로 시선을 사로잡는 웅장한 외관 디자인과 품격 높은 설계 특화를 적용한 내부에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평면 구성과 트렌드를 앞서는 인테리어로 세련되고 감각적인 공간의 수납 특화를 적용하였으며 일부 세대에서는 탁 트인 개방감으로 일상의 여유와 품격을 높여줄 복층 설계를 적용하였다고 하는데요. 당사업지의 입지 환경을 살펴보면 인근 평촌 신도시와 과천 원도심과도 가깝다 보니 생활 인프라도 충분히 공유가 가능하며 서울대공원과 국립현대미술관, 서울랜드, 렛츠런파크 등 풍부한 culture 인프라와 관문체육공원과 관악산, 문원체육공원과 매봉산, 청계산 등 쾌적한 자연환경을 보유한 지역으로 거주 환경이 뛰어나 약 8천여 세대의 배후 수요를 품고 있는데요. 인근에 지식기반 산업용지 15개 블럭들이 분포되어 있고 미래 신산업인 IT전자 신소재 등 대기업 본사와 미래산업기업들의 입주 소식도 들려오고 있어 이에 따른 일자리 창출은 물론 이를 포함한 약 1만 9천여 명의 직주 근접 수요의 확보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인근에는 과천 강남벨트 조성사업인 과천 주암 임대 기업형 주택이 계획에 포함되어 있고 인덕원역에 개발될 주거, 상업, 업무 복합 도시사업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특히 당사업지는 상업과 업무, 교육시설과 주거 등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자족 도시를 목표로 개발 중인 과천지식정보타운의 중심지에 위치하여 강남권과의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강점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과천 봉담 고속화도로를 비롯하여 과천대로와 제2경인 고속도로 등을 가까이에서 이용할 수 있어 인근 지역으로의 진출입이 용이하며 향후 사업지 인근에 GTX 신호선과 4호선 과천지식정보타운역이 신설될 예정이어서 교통호재까지 받쳐주고 있어 지역 호재와 상품 가치는 이미 증빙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부동산 투자와 실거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과천 렉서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셔서 상담받아보시고 결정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랍니다.